아프리카의 빈민가와 게토는 어두운 곳이고 불투명하고 잔인한 장소들입니다. 도시는 도시 안에 있는 또 다른 도시들입니다. 이러한 지역은 몇 분 만에 당신을 지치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중 일부 지역은 인간이 거주하기 거의 불가능할 정도입니다. 하루에 일 달러도 차에 못 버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곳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살아남으면 좋고 그렇지 않으면 그건 당신의 문제입니다. 독수리 탐험과 함께 이러한 혹독한 현실을 탐험하고 지구상에서 가장 힘든 환경에서의 생존, 회복력, 희망의 숨겨진 이야기를 나누어 보세요. 아그보그블로시, 가나 유독한 폐기물 땅. 가나 아크라의 중심에 위치한 아그보그블로시는 세계에서 가장 악명 높은 전자 폐기물 매립지 중 하나입니다. 소돔과 고모라로 알려진 이 지역은 그 환경적 조건이 아포칼립스적이라서 그 끔찍한 별명을 얻었습니다. 한때 번화한 어업과 무역의 중심지였던 아그 오그보그블로시는 이제 인간의 생명과 자연 환경이 지속적으로 위협받는 유독한 폐기물 땅으로 변했습니다. 이 지역에는 팔천 명 이상이 살고 있으며 많은 이들이 이 폐기물 속에서 살아가는 것 외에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주민들은 주로 서구에서 버려진 전자기기, 컴퓨터, 텔레비전, 전화기, 기타 가전제품을 분해하고 재활용하는 비공식적인 분야에서 일합니다. 이 전자기기들은 부유한 산업화된 국가에서 수출되어 그 안에 포함된 유독한 물질들, 납, 수은, 카드뮴, 브로민화 난연제는 인간 건강과 환경에 해롭다고 간주됩니다. 아그보그블로시에서는 이러한 물품들이 종종 구리나 금과 같은 귀금속을 추출하기 위해 불에 타며 이 과정에서 유해한 화학물질이 공기 중으로 방출됩니다. 불에 타는 과정 자체는 건강 재앙입니다. 공기 중을 채운 유독한 연기와 가스는 위험한 화합물들로 가득 차 있어 시간이 지남에 따라 심각한 호흡기 문제, 신경학적 손상, 생식 문제를 초래합니다. 이 지역의 어린이들이 형성기 동안 이러한 오염물질을 흡입하면 성장이 지연되고 발달이 늦어지며 장기적인 인지 장애를 겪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불행히도 여기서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특히 젊은 성인들이 유독 물질에 노출되어 조기에 사망하며 기대 수명이 삼십 세를 넘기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아그보그블로시 주변의 땅은 중금속으로 오염되어 있으며 지하수는 마시기에 안전하지 않습니다. 폐기물 처리 방식은 원시적이며 전자기기, 플라스틱, 금속이 쌓여서 보기 흉하고 위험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환경단체들은 개입하려고 했지만 자원의 부족과 문제의 규모가 방대하여 큰 변화를 이끌어내기 어렵습니다. 아그보그블로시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전자 폐기물 재활용과 처리를 위한 글로벌 노력이 증가하고 있지만 문제는 여전히 지속되고 있으며 수백만 톤의 버려진 전자기기가 아그보 아그보그블로시와 같은 가난한 지역으로 계속 유입되고 있습니다. 글로벌 소비 습관과 폐기물 처리 방식에 큰 변화가 있을 때까지 이런 곳들은 기술의 낡음으로 인한 유독한 부담 아래 게, 계속 고통받을 것입니다. 여기 계신 여러분, 어디에서 오셨나요? 여러분이 우리 영상을 보고 있는 도시를 알려주세요. 댓글을 남겨주시면 우리가 외롭지 않게 느껴질 거예요. 이런 작은 행동이 우리에게 더 많은 영상과 제 영상을 만들도록 동기를 부여할 거예요. 고맙고 사랑합니다. 웨스트포인트, 라이베리아, 가라앉는 빈민가. 웨스트포인트는 라이베리아의 수도인 몬로비아에 위치한 대규모 빈민가로 구경 천 명 이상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대서양으로 뻗어있는 좁은 반도에 위치한 이 지역은 기후변화의 영향, 특히 해수면 상승에 점점 더 취약해지고 있습니다. 이미 과밀하고 개발이 부족한 이 빈민가는 좁고 혼잡한 거리, 열악한 위생 상태, 깨끗한 물, 의료 서비스, 적절한 주택 등의 기본적인 서비스 부족으로 매일 싸움을 벌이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종종 폐목재와 골판지를 이용해 만든 임시 구조물에서 살고 있어 빈민가는 자연재해와 질병에 매우 취약합니다. 바다의 급격한 침식과 잦은 홍수는 지역 사회의 생존에 큰 위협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폭풍과 우기 동안 상승하는 해수면은 가정들을 침수시키고 생계를 파괴하며 가족들을 쫓아냅니다. 홍수는 너무 심각해서 많은 주민들이 더 높은 곳으로 피신해야 하며 때로는 물과 자연재해에 동반되는 폭력에서 벗어나기 위해 버려진 무덤에서 피난처를 찾기도 합니다. 이러한 불안정한 삶은 기후변화의 위협이 커짐에 따라 더욱 불안정해졌으며 해수면 상승이 계속되면서 침수 위험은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습니다.
환경적 위험 외에도 웨스트포인트는 사회적 불안정으로 시달리고 있습니다. 이 빈민가는 강력한 마약 밀매 집단에 의해 지배되며 이들은 종종 마약 밀매와 같은 불법 활동에 의존해 생존합니다. 이 폭력적인 지하 경제는 법의 부재를 초래하고 주민들은 갱단 폭력, 갈취 및 착취의 위험 속에서 매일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밀매 집단의 존재는 웨스트포인트 주민들의 일상을 더욱 위험하게 만들며 많은 사람들은 빈곤과 폭력의 순환에 갇혀 탈출할 기회가 거의 없습니다. 웨스트포인트는 빈곤과 질병이 만연해 있습니다. 과밀, 열악한 위생, 제한적인 의료 서비스로 인해 콜레라, 말라리아, 장티푸스와 같은 전염병이 자주 발생합니다. 안전한 음용수와 기본적인 위생시설에 대한 접근 부족은 수인성 질병의 확산을 더욱 흔하게 만듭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며 많은 지역 단체들이 서로 지원하고 더 나은 생활 환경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웨스트포인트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기후변화가 악화되면서 홍수와 침수의 위협은 더욱 임박해지고 있습니다. 환경 파괴와 사회정치적 불안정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긴급한 조치가 취해지지 않는 한 웨스트포인트는 곧 바다에 잠기게 될 것이며 주민들은 이주하거나 서서히 고통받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것입니다. 웨스트포인트의 사람들은 점점 더 열악해지는 환경과 도시 빈곤의 가혹한 현실 속에서 상승하는 물과 무너져가는 인프라, 만연한 폭력 사이에서 복잡한 문제들을 헤쳐나가야 합니다. 마코코, 나이지리아, 떠다니는 빈민가. 마코코는 세계에서 가장 큰 떠다니는 빈민가로 자주 언급되며 나이지리아의 라고스에 위치해 있습니다. 이 독특한 커뮤니티는 나무 기둥과 기둥으로 지, 지지된 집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라고스 석호의 오염된 물 위에 높게 떠 있습니다. 어, 이 지역 전체는 떠있는 플랫폼 네트워크로 물은 좁은 거리 역할을 하며 카누가 주요 교통수단으로 사용됩니다. 삼백천 명 이상이 거주하는 마코코는 상상할 수 없는 환경적 문제에 직면해 있습니다. 이 지역의 물은 심하게 오염되어 있으며 많은 주민들이 이를 폐기물 처리장과 임시 화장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물은 매우 오염되어 어두운 색을 띠며 쓰레기와 오물이 떠다니고 있습니다. 심각한 오염에도 불구하고 주민들은 매일 활동을 위해 이 물을 사용합니다. 세탁, 요리, 심지어 수영까지.
이곳의 많은 사람들이 심각한 건강 위험에 노출되어 있으며 수인성 질병은 항상 위협적입니다. 그들은 또한 자신들이 목욕하는 것과 같은 물을 마시며 대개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마코코의 상황은 인프라와 기본적인 서비스 부족으로 더욱 어려워지고 있습니다. 위생시설이나 깨끗한 물에 대한 접근이 거의 없으며 커뮤니티가 물 위에서 살아남기 위한 창의력에도 불구하고 과밀과 열악한 생활 조건은 극히 열악합니다. 일부 지역 단체들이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 했지만 빈민가의 규모와 자원의 부족으로 인해 실질적인 개선을 이루기 어렵습니다. 마코코 주민들은 물리적 환경과 더 큰 사회의 무시에 의존하는 커뮤니티에서 생존을 위해 불안정한 균형을 맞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키베라, 케냐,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빈민가. 키베라는 초콜릿 도시라고 불리기도 하는데 이는 독특한 갈색과 녹슨 금속 지붕이 특징인 지역으로 케냐 수도 나이로비 바로 외곽에 위치한 아프리카에서 가장 큰 빈민가입니다. 인구가 백만 명을 초과하고 그 면적은 겨우 이 제곱킬로미터에 불과한 키베라는 지구상에서 가장 과밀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빈민가는 흙벽과 골판지로 만들어진 작은 임시 거주지들로 이루어져 있으며 위생이나 안전에 대한 고려가 거의 없습니다. 키베라 주민들은 엄청난 도전에 직면해 있습니다. 기본적인 서비스에 대한 접근이 극히 제한적이며 공공 화장실은 몇 개 없고 수천 명의 사람들이 이를 공유합니다. 평균적으로 열 명이 한 화장실을 함께 사용하며 이는 비위생적인 조건을 초래하고 질병의 확산을 부추깁니다. 깨끗한 물 부족도 큰 문제로 이 지역의 십 퍼센트만이 안정적인 물 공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많은 주민들이 불법 전기 연결에 의존하고 있으며 이는 위험하고 신뢰할 수 없습니다. 빈곤과 실업은 만연해 있으며 키베라는 에이치아이브이 에이즈 감염률이 비정상적으로 높습니다. 전체 인구의 십오 퍼센트가 영향을 받고 있습니다. 과밀, 위생 부족, 제한된 의료 자원 등은 키베라에서의 삶을 극도로 어렵게 만듭니다. 이러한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 커뮤니티는 강한 연대감을 발전시켰으며 지역 단체들은 생활 환경 개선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지만 문제의 규모는 방대합니다.
크루베이, 시에라리온, 쓰레기 늪. 크루베이는 시에라리온 프리타운의 가파른 언덕 아래에 위치한 빈민가로 이 나라는 가장 가난하고 위험한 지역 중 하나입니다. 이 빈민가는 두 강이 합류하는 곳에 위치해 있으며 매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많이 내리는 프리타운에서 크루베이는 자주 물과 쓰레기로 인해 침수됩니다. 물과 주변 지역의 쓰레기의 지속적인 유입은 적어도 천 명 이상의 주민들이 이 빈민가에서 생활하는 데 유독하고 비위생적인 환경을 만들어냅니다. 이 빈민가는 쓰레기 늪으로 불리며 홍수는 정기적으로 쓰레기를 끌어와 지역 전역에 쌓이게 만듭니다. 많은 주민들이 물과 쓰레기 위에 지어진 임시집에서 살고 있으며 이 홍수에 잠긴 거리를 매일 헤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비록 홍수가 계속되지만 많은 가족들이 상황을 견뎌야 하며 인프라와 기본적인 서비스 부족으로 인해 상황을 개선할 방법이 거의 없습니다. 지속적인 홍수와 쓰레기 축적 외에도 크루베이는 큰 공공건강 위험에 직면해 있습니다. 위생 부족과 음용수 및 환경 오염은 콜레라와 말라리아와 같은 질병의 확산을 초래합니다. 건강 서비스는 미미하며 커뮤니티는 종종 스스로 해결해야 합니다. 이러한 압도적인 도전 속에서도 주민들은 놀라운 회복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큰 개입이 없으면 크루베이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마타레, 케냐, 위험하고 마약에 의해 지배되는 빈민가. 마타레는 케냐 나이로비 바로 외곽에 위치한 이 나라에서 가장 위험하고 과밀한 빈민가 중 하나로 팔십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 거주하고 있습니다. 이곳은 갱단 활동과 알샤바브 주 조직과 연계된 급진적 집단들의 영향으로 범죄와 폭력의 중심지로 악명이 높습니다. 마타레는 높은 범죄율로 잘 알려져 있으며 주민들은 폭력과 갈취의 끊임없는 두려움 속에서 살고 있으며 많은, 많은 사람들이 빈곤과 불안정성의 치명적인 순환에 갇혀 있습니다. 마타레에서의 가혹한 현실은 길거리 아이들의 수를 증가시켰습니다. 많은 아이들이 극심한 빈곤과 방임 속에서 스스로 생존해야 하며 이러한 아이들은 잔혹한 현실을 피하기 위해 마약을 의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본드, 페인트 희석제, 제트 연료와 같은 물질의 남용이 특히 우려됩니다. 제트 연료는 저렴하고 쉽게 구할 수 있어 가장 흔히 남용되는 물질 중 하나가 되었습니다. 비록 매우 유독하지만 이 물질은 굶주림, 트라우마, 거리 생활의 스트레스를 잠시 잊게 해주는 탈출구를 제공합니다.
상황은 마약 판매자들이 이러한 취약한 아이들을 이용해 제트 연료와 다른 물질을 매우 낮은 가격에 판매하면서 더욱 악화되고 있습니다. 그 결과 많은 아이들이 중독의 치명적인 순환에 갇히게 되었습니다. 제트 연료와 본드에서 나오는 유독한 화학물질은 신경학적 손상, 호흡기 문제, 장기부전 등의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킵니다. 이 중독은 마타레에서의 폭력과 범죄를 지속시키며 마약 남용은 종종 공격성과 불안정한 행동을 촉진합니다. 마타레의 주민들은 적절한 의료, 교육, 사회 서비스를 거의 이용할 수 없어 더욱 고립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과밀하고 열악한 주택에서 살고 있으며 이는 콜레라와 장티푸스와 같은 질병이 퍼지는 원인이 됩니다. 제대로 된 쓰레기 처리 시스템이 없어 쓰레기가 거리에 쌓이며 비위생적인 생활 조건을 만들어냅니다. 이러한 도전에도 불구하고 마타레는 회복력의 장소이기도 하며 지역 사회단체와 활동가들이 주민들의 고통을 알리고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반적인 상황은 여전히 심각하며 마타레는 사회적, 경제적, 건강적 문제들에 지속적으로 직면하고 있습니다. 카탕가, 우간다의 위기의 커뮤니티. 카탕가 빈민가는 우간다 캄팔라의 중심에 위치한 극심한 빈곤을 대표하는 사례입니다. 비좁은 환경과 기본 서비스의 부족으로 유명한 카탕가는 육천 명이 넘는 주민들이 매일 부족한 인프라와 필수 자원의 제한된 접근 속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 빈민가는 프렌치 몬타나와 스웨이리의 음악 비디오가 촬영되면서 일부 국제적인 주목을 받았지만 그곳 주민들의 현실은 미디어에서 묘사된 화려함과는 거리가 멉니다. 카탕가 주민들은 위생 문제를 포함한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습니다. 공공 화장실은 적고 많은 사람들이 이를 이용할 여력이 없습니다. 그 결과 많은 주민들이 배수로 또는 열린 공간에서 해결을 봐야 하며 이는 콜레라와 에볼라와 같은 치명적인 질병의 위험에 노출되게 합니다. 깨끗한 물의 부족은 이 문제를 악화시켜 카탕가에서의 일상적인 삶은 끊임없는 생존 투쟁이 되고 있습니다. 위생 문제 외에도 카탕가 주민들은 만연한 실업과 빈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사람들에게는 일자리가 거의 없어 많은 사람들이 마리화나와 같은 물질을 이용해 빈곤과 절망감을 이겨내려 합니다.
이는 폭력, 범죄, 사회적 불안을 더욱 악화시키며 커뮤니티의 불안을 더욱 심화시킵니다. 공식적인 경제가 없고 교육과 의료가 부족하여 주민들은 빈곤의 순환에 갇혀 탈출하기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운 상황에도 불구하고 카탕가는 커뮤니티의 회복력의 장소입니다. 지역 단체들과 주민들은 더 나은 생활 조건을 요구하며 위생, 의료, 인프라의 개선을 위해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제의 규모는 엄청나며 정부와 국제적인 지원 단체들의 실질적인 개입이 없다면 카탕가의 미래는 불확실합니다. 이 빈민가의 주민들은 질병과 폭력이라는 이중적인 위협에 계속 직면해 있으며 중요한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한 더 밝은 내일을 기대하기 어렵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킥스령입니다. 전 세계 여러 사람들이 겪고 있는 생활, 문화, 현실에 관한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커뮤니티들은 압도적인 도전에도 불구하고 회복력, 강인함, 생존을 보여줍니다. 그들의 이야기를 나누는 것으로 우리는 인식을 제고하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한 행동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공유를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지원은 이러한 중요한 대화를 계속 이어가는 데 도움이 됩니다. 다음 시간까지 계속 배우고 성장하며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해 함께 노력합시다. 평화.